달려라 바바킹이 진다에 오만 원 거신 겁니까? 달려라 바바킹 이긴다에 십만 원이라고요? 자, 달려라 바바킹이 이긴다에 이십만 원. <laughs> 이거 완전 달려라 바바킹의 킬베님이 먼저 선제 공격에 들어갑니다. 번개 통발랍을 나왔어요. 자, 일단 로얄 챔피언 쪽에 오 번개, 그리고 이지진 사용해주면서 투석기랑 석궁 날려내고 로얄 챔피언 체력까지 깎았습니다. 그리고 인페르노 타워까지 체력도 깎았어요. 자, 바바킹하고 통나무 발사기가 바로 지금 아홉 쪽에 들어가고요. 예티로 아래쪽에 힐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킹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벽이 열렸을 때 퀸까지 투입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곧 벽이 열렸고요. 자, 이제 퀸도 투입이 됩니다. 자, 그리고 로얄 챔피언 바로 투입해주면서 아까 여기 있던 로얄 챔피언하고 아마 여기 멀티까지 조금 이제 잡아주겠다는 어, 그러한 지금 설계신 것 같은데요. 자, 통나무 발사기가, 자, 근데 저기 벽을, 아, 저기 벽을 못 열었지만 어쨌든 일단 괜찮은 것 같고요. 일단 지금 일곱 시 방을 뚫어주면서 바바킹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처퀸 어그로 때문에 어, 들어갔고요. 자, 근데 여기서 라바가 나왔는데 지금 싱글 인페르노 타워방으로 일단 퀸이 빠졌고 아직 로챔 스킬이 남아있기 때문에 멀티 인페르노 타워 한 방만 쳐주면은 제거되겠죠. 자, 그리고 퀸은 일단은 일곱 시 방을 스킬 써야죠. 그리고 스킬 쓰면서, 아, 로챔! 아, 멀티를 못 잡고 맙니다. 아, 이게 웬일입니까? 멀티를 못 잡았어요. 자, 멀티를 못 잡고 이제 라벌이 돌아가는데 이거는 멀티가 딸피긴 한데, 아, 여기서 벌룬이 그래도 조금씩 막고 있기 때문에 아예 없는 게 낫죠. 근데 일단은 잡아야 줄 거는 보이고요. 잡아줄 걸로는 보이고요. 홀 쪽으로 이제 라벌이 돌아갑니다. 잡았고요. 자, 이제 홀하고 멀티 임팩 같이 올려주면서 홀 쪽으로 진행시킵니다. 아이스 마법 하나는 아마 요 뒤쪽에 이렇게 아니면 투석기 쪽에 사용해주지 않을까 싶고요. 신속 깔아주면서 무적을 깔아줍니다. 그렇다는 거는 당연히 이제 투석기 쪽에 사용을 해주겠다는 거고, 자, 추가 벌룬 투입 갑니다. 자, 투석기 올려야죠 지금. 자, 투석기랑 대공포, 마법사 타워 다 올려주면서 진행시키고 이제 투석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 지금 약간 도디죠. 자, 투석기 위로 신속 타고 올라가고요. 투석기 제거될 걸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마우스 타워까지 제거될 걸로 보이고 라바가 살아있긴 한데 시간이 너무 많다. 자, 빨콩이 나왔지만 벌룬들 죽진 않았고요. 자, 벌룬 위에 있는 벌룬은 일단 떨어졌지만, 자, 지금 정리 유닛이 근데 너무 없다 이거. 자, 과연 이게 지금 벌룬이 남은 건물들을 다 제거할 수 있을지. 자, 일단 바바킹을 잡아내는데 약간 시간을, 시간이 소모되고 있고, 벌룬 여기서 약간 나누어집니다. 자, 이 나누어지는 건 괜찮은데, 자, 벌룬이 다음, 자, 어디로? 자, 이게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자, 여기서 워든이 잡아주면 아래로 내려오고요. 어, 여기서 또 흩어져. 와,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러냐, 얘네. 왜 이렇게 잘 흩어지지? 자, 일단 여기서 벌룬들이 흩어지고 있고, 아, 근데 라바를 또 터트리면 이거 곤란하거든요? 자, 벌룬 여기서 또 흩어집니다. 작업장으로 벌룬들이 향합니다. 자, 라바가 터지면 곤란합니다. 그 전에 벌룬들이 건물들을 다 잡아줘야 되거든요. 자, 자, 이제 남은 건물들 세 개. 자, 벌룬들이 이제 향하고 있어요. 훈련소랑 금광만 남아있는데, 자, 검콩 나오고요. 자, 라바펍이 벌룬을 잡고 있는데, 아하!
안돼!
아, 이게 웬일입니까. 워든이 라바펍한테 어그로 끌리면서 금강이 정리가 안 되면서 완파가 안 됩니다. 커피님이 슈퍼마녀 조합을 들고 오셨어요. 통발 슈퍼마녀입니다. 통발. 힐러가 네 마리고요. 약간 도둑고블린 그리고 마녀 세 마리를 챙겨 오셨어요. 마녀. 힐러 한 마리가 적습니다. 자, 여기서 안쪽에 싱글 인페르노 타워방을 번개와 지진마법 사용해주면서 일단 싱글방을 잡아냈고요. 바깥쪽에 있는 건물과 방타들을 워든으로 잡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녀와 슈퍼마녀가 홀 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다 투입됐어요. 통나무 발사기가 근데 아직 투입이 안 됐는데 저거는 나중에 변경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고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바킹 스킬 쓰면서 바바킹을 잡아주고 있고, 자, 점프 깔아가지고 이제 슈퍼마녀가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해골 마법, 해골 트랩 어그로 때문에 약간 지금 약간 진행이 좀 더뎌요. 자, 자 일단 분노 깔아주고, 자, 싱글 인페르노 타워도 잡았고요. 이제 홀 잡고 이제 파고들면 됩니다. 무적 사용해주고 홀 잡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여기서 통나무 발사기 들어갔어. 자, 통나무 발사기 독수리 타워방 쪽으로 굴려주고요. 여기서 로얄 챔피언은 여섯 시 방향으로 넣어줬어. 지금 이제 슈퍼마녀가 워든이 죽으면 안 되거든요. 자, 워든 살아야 되는데 워든, 아! 아, 투석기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지금 워든이 죽어버렸고, 퀸 안 돼! 아, 퀸 스킬도 빠져버립니다. 자, 투석기, 아우! 아, 퀸 스킬도 빠지고 퀸이 투명 상태였지만 투석기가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아, 퀸도 죽어버리고 말고요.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완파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 이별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아, 로챔도 죽었어요. 아, 아이스를 지금 써서 퍼센트라도 올려야 돼. 독수리 타워 올려야 돼. 독수리 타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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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게 지금 엠텐 첫 번째 공격에서 일단은 완파는 힘들어 보이고 일단 이별로 마무리가 될 걸로 보입니다. 자, 원익님의 공격이 이제 달려라 바바킹 두 번째 공격 퀸일 라벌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비행선 멀티 인페르노 타워, 여기서 방출기가 밀기 직전에 떨궈주면서 인페르노 타워 잡아주고요. 주변에 있는 방타도 정리합니다. 그리고 퀸이 이제 아홉 시 방향에서 홀 방향으로 이제 갈 것 같거든요. 야, 지금 뭐 아처 타워까지 퀸이 잡아줬고요. 라바도 뭐 무난하게 독마법 깔아주면서 잡아줄 걸로 보입니다. 라바펍 정리하고 이제 홀 쪽으로 넣어야 되는데 아마 바바킹을 미리 넣어주면서 짜, 자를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게 맞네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게 맞고요. 자, 대포 제거하고 퀸은 안으로 들어가 주나요? 안으로 들어가 줍니다. 자, 검콩도 체크를 하고 있고, 자, 검콩 나네. 야, 검콩 두 개 체크. 야, 기가 막힌 체크가 됐고, 자, 넬르미를 지금 열두 시 쪽에 투입이 되면서 금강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바바킹 스킬을 아직까지는 쓰지 않고요. 어, 퀸으로 퀸을 잡을 것 같네요. 퀸으로 퀸을. 자, 점프 깔아주고 아이스마 없어주면서 퀸하고 워든 석상을 잡아줄 걸로 보이고, 자, 점프 타고 퀸이 넘어가야 되는데, 자, 일단 아래쪽으로 내려왔어요. 아, 근데 이거 바바킹으로 이거 독수리 타워 자르려는 거 아니었어 이거? 약간 그런 거 같기도 한데. 근데 바바킹이 지금 바깥쪽으로 돌아버렸고요. 일단 퀸이 센터 쪽으로 잘 돌아왔습니다. 분노 깔아주고 투석기 잡아주고 있고요. 이제 시간이 이제 라벌 돌려야 되겠죠? 그쵸. 라벌 이제 일곱 시 방향, 여섯 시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로얄 챔피언도 같이 라벌 돌리는 데 사용을 해줬고요. 아마 로얄 챔피언을 같이 잡겠다는 거고 상대방. 자, 빨콩이 올라오지만 일단 힐러는 버티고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기서 헤드헌터 들어가면서 이제 곧 무적이 들어가지 않을까. 자, 무적 들어가면서 로얄 챔피언과 멀티 인페르노 타방을 정리하러 가고 추가 라벌이 돌아갑니다. 다섯 시 쪽으로. 자, 바바리안 킹 얼려주면서, 야, 퀸으로 또 로체, 로, 이거 헤드헌터가 로챔 잡고, 어, 지나가는 길에 또 바바킹을 잡아주고요. 야, 이거 아이스하고 이제 투명마법만 남아있습니다. 자, 퀸 스킬 써버리고 싱글 인페르노 타워 빨리 잡아냈고요. 이거 시간이 많이 없거든요. 로챔이 안, 안 죽는 게 좋겠죠. 자, 빨콩 나오면서, 아, 일단 미니언 죽었고요. 로챔이 근데 투명마법 안 깔아주나요? 아, 아, 투명마법 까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 자, 이거 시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독수리 타워 쪽으로 향했는데, 아, 로챔에게 투명마법을 써주면 어땠을까 하는 지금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지금 저장고가 너무 많습니다. 자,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아, 이게 또 웬일입니까? <laughs> 야, 또 완파가 안, 남, 안 납니다. 구십팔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가 됩니다. 엠템의 두 번째 공격입니다. 베이지님의 공격. 퀸을 놔버립니다. 비행선을 싱글방에 넣어주면서 분노 깔아주고 어, 싱글 인페르노 타워방을 정리합니다. 자, 싱글 인페르노 타워 잡아야 되거든요?
안 돼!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오늘 전부 다 이거. <laughs> 한쪽으로 완파가 안 되고, 한쪽은 지금, 아, 지금 힐러가 말을 안 듣고, 지금, 아, 로챔 스킬 썼는데 싱글 또 제거 안 됐고요. 아하. 아, 이게 뭡니까 도대체. 자, 이게 지금 예티마이트를 퀸이 다 잡았어. 자, 근데 일단 싱글은 로챔이 잡아줘야 되는데, 로챔이 잡아줘야 되거든요? 잡아줘야 되거든요? 어, 잡았어, 잡았어. 아이스 마법 써주면서 로챔이 잡아줬어요. 일단은. 일단 다행히. 이렇게 되면 퀸 각은 일단 나왔어요. 퀸 각은 나왔고요. 자, 이제 퀸이 이제 멀티방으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 자, 대공포 끊어주면서 이제 퀸을 넣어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 미리 정리를 했기 때문에 퀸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어, 요게 지금 사거리가 닿거든요. 여기 딱 붙었을 때. 그리고 일로 가야 돼. 어, 일로 가야 돼. 그렇죠. 멀티로 가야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초반에 로챔을 이렇게 사용하는 게 아닐 텐데, 로챔을 사용해버렸고, 퀸 각을 만들어줘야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용을 했고요. 자, 여기서 일단 퀸이 클랜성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월브가 없죠. 점프도 없고, 그냥 이제 퀸이 벽을 쳐서 어떻게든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홀 쪽으로 라벌이 돌아갑니다. 당연히 홀 쪽으로 돌려야죠, 이거는. 자, 그리고 독수리 타워방이 정리를 해야 되는데, 독수리 타워방, 아, 저거 일단 퀸이 잡아줘야 되거든요. 자, 퀸이 잡아줄 걸로 보이고요. 자, 아직까지 퀸 스킬 남아있고, 분노 두 개 남아있어. 여기서 무적을 써서 홀 잡아내고, 아직 모릅니다, 이거. 자, 투석기. 일단 퀸이 원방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벌룬들이 충분히 잡아줄 수 있고요. 추가 벌룬도 투입을 해줍니다. 자, 빨콩이 지금 나오는데 일단은 벌룬이 다 맞진 않았어요, 다행히. 자, 이제 투석기만 남아있는데 퀸 스킬 남아있고요. 아, 일단은 퀸은 스킬을 사용할 것 같고, 열두 시 쪽에 분노를 깔아줍니다. 아, 근데 투석기가 벌룬을 때려버렸어, 한 방. 아, 열두 시 쪽에 벌룬, 아, 벌룬 한 방 때려버렸어. 아, 벌룬 안 때렸으면 되는데, 아. 아, 벽을 치고 나가지만 워든이 여기서 죽어버리고요. 아, 이게 양클랜당 지금 어, 너무 운이 따라주질 않고 있습니다. 패슈범마고요. 패슈범마. 자, 일단 홀 쪽에 비행선 들어갑니다.
자, 비행선 들어가는데요. 비행선 일단은 검콩 나왔지만 토네이도 트랩. 자, 분노 깔아주고요. 자, 지금 트랩이 몇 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아이스 마법 하나 써주고, 자, 홀을 잡아야 되거든요. 홀, 어, 일단 잡았습니다. 야, 야, 홀 쪽에 검콩하고 해골 트랩 다 심어놨어. 와, 이제 내가 무섭다. 내가 무서워. 일단은 제이슨님은 여기서 아이스 마법 써준 게 크죠. 아이스 마법 안 썼으면은 예티마이트 다 녹으면서 홀 못 잡았을 텐데, 일단은 센스 좋게 아이스 마법 사용해주면서 홀을 잡아냈고요. 퀸을 하다가, 하다가 이제 곧 들어갈 거예요. 예, 패시법이. 근데 월부 어디 가냐? 아, 월부 졸로 가면 안 되는데 이거. 월부가 졸로 가면 안 되거든요. 퀸이 이거 혼자 놀 것 같은데? 아, 월부가 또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킵니다. 이게 뭡니까? 지금 퀸 어디 갑니까? 일단 싱글 올려주고요. 아, 일단은 또 클랜 생활 퀸이 잡아. 이거 오늘 왜 이래 이거 전체적으로 이거 전부 다 이거. <laughs> 아, 이게 지금 퀸이 벽을 뚫은 방으로 혼자 넘어가 버렸어요. 아, 이렇게 되면은 힐러가 패시법한테 붙어줄 수가 없죠. 퀸은 퀸대로 놀고 패시법은 패시법대로 놀거든요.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아까 완파는 좀 힘들죠. 자, 일단 퀸 쪽에 분노 깔아주고 퀸을 살려줍니다. 자, 넬름이까지 투입해주고요. 일단 정리합니다. 일단 로얄 챔피언이 퀸을 잡아냈고요. 스킬 쓰고 방타도 일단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워든은 대포 잡고 뭐 저장고 잡다가 저장고까지 잡아주겠네. 자, 이거는 이제 달려라 바바킹 입장에서는 퍼센트 가지고 가야 됩니다. 야, 근데 이거 오늘 달바분들하고 엠텐분들 완파 행진이 이어질 걸로 알았거든요. 이거는 근데 지금 완파 행진이 아니고 이별 행진이에요. 이별 행진. 근데 진짜 재밌게 흘러가고 있어. <laughs> 완파가 안 나니까 또 나름대로 또 재미가 어, 있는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달바가 일단은 세 번째 공격에서도 완파가 안 납니다. 자, 이제 러브님의 공격입니다. 러브님의 공격은 자, 번개 지진 일단 쓰고요. 로챔 스킬로 잡을 걸로 보이고 벌룬 아처 투입해주면서 박격포 잘라냅니다. 바바킹과 퀸은 투석기방으로 넣어주고요. 아처 퀸하고 투석기방을 정리하러 갑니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 스킬 쓰면서 싱글 잡아내고 바바킹과 퀸을 도우러 가요. 자, 라바와 헤드헌터가 나오는데 독마법 깔아주고요. 자, 일단 좋아요. 지금 여섯 시 쪽에 날라갔고, 야, 이거 벌써 다 날라갔는데? 자, 여기서 라바 터뜨리고 독마법, 독마법을 두 개 챙겨오셨네요. 독마법 또 깔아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퀸 스킬 쓰고 퀸은 살아남을 것 같아. 근데 멀티 인페르노 타면 죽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서 이제 지금 여섯 시, 일곱 시, 아홉 시 방향이 다 정리가 됐기 때문에 라벌만 잘 돌리면 됩니다. 지금 설계 너무 좋아요. 자, 이제 홀 쪽으로 라벌이 돌아갑니다. 지진 마법 써주면서 열어주고요. 분노 깔아주면서 무적 상해줍니다. 그리고 헤드헌터로 로얄 챔피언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돌풍선도 바로 투입을 해주고요. 자, 센터 쪽에 있는 멀티 인페르노 타워로 여기로 이제 빨콩이 있을까봐 지금 이제 힐 마법을 챙겨오신 것 같은데 빨콩이 없어! 빨콩이 없- 어우, 살았어. 힐 마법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고, 야, 드디어 드디어 엠템 쪽에서 첫 번째 완파가 곧 나올 걸로 보입니다. 자, 신속 마지막 신속 깔아주면서 완파를 들고 오는 엠템 첫 번째 완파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엠템이 한 개 차이로 앞서 나가게 됩니다. 앞서 나가게 됩니다. 퍼센트는 뒤진다 하더라도 이제 완파 개수로 차이로 한 개로 앞서 나가는 거죠. 일단은 달려라 바바킹 선발 투수가 일단 실점을 했고요. 자, 이제 토니님의 공격입니다. 토니님의 공격은 드박입니다. 드박. 일단 홀 주변에 있는 방타들을 로얄 챔피언으로 정리를 하고, 뭐 나중에 뭐 바바킹으로 잡아준다거나 아니라면은 뭐 비행선으로 잡아준다거나 약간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로챔 스킬 써버리고, 자, 방타 정리하고요. 여기서 이제 해골 트랩들을 잡고 있습니다. 대포 쪽으로 향하면은 뭐 대포 정도는 잡아줄 걸로 보이고요. 한 방만 때려주고, 아, 내전탑이 올라오면서 일단 잡아주지 못합니다. 해골 트랩이 홀 쪽에 다 있네. 일드를 한 마리를 아홉 쪽에 넣어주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드벌을 지금 이쪽으로 투입을 하실 것 같거든요. 지금 방출기가 지금 밀고 있긴 하지만은, 아이고 디와이님 감사합니다.
디와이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러브님 설계 진짜 좋았죠.
러브님 완판 아샤샤샤샤 깨끔.
그쵸? 자, 이제 드벌이 진행이 되는데, 자, 벌룬도 넣어주고요. 이제 여기서 분노 깔아주고 무적을 사용하지 않을까요? 비행선도 넣어줍니다. 무적 써야죠. 자, 무적을 사용하면서 벌룬 살려주면서 센터 쪽으로 밀어넣습니다. 자, 홀을 일단 비행선이 잡아줄 걸로 보이고요. 자, 홀에도 일단은 도둑고블린 나오면서 잡아줬습니다. 자, 분노 또 이어주면서 진행을 시키고 있는데, 여기서 약간 드래곤이 퍼졌다. 센터 쪽에 있는 투석기가 제거가 되면 좋은데, 아, 센터 쪽에 있는 투석기는 제거가 안 될 걸로 보이고요. 자, 드래곤 죽었죠. 자, 일단 독수리 타워방은 정리가 될 걸로 보이고, 아직까지 바바킹 스킬, 퀸 스킬은 빠지지 않은 상황. 그래도 아직 박쥐 마법이 남아있습니다. 지금 광역 데미지 방타가 이 멀티, 그리고 이 마우스 타워, 이 투석기인데요. 자, 퀸 스킬 쓰고 바바킹 잡아냈고요. 원래라면 이 투석기가 제거됐을 때 박쥐 마법이 돌아갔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투석기 왼쪽에다가 써주면서 진행시킵니다. 지금 드래곤 다 죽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아, 이건 아이스 마법이 세 개 있긴 합니다만은, 아, 멀티 인페르노 타워도 있고 마법사 타워도 있기 때문에, 어, 바바킹 스킬 쓰면서 멀티를, 어? 자, 잡아주고 있고요. 자, 박쥐마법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건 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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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이게 됩니까? 야, 야, 여기서 세레모니 나옵니다. 야, 엠템 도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세레모니까지 써주시면서 토니님이 완파를 들고 오면서 달려라 바바킹이 일단은 역전을 가지고 옵니다. 야, 바바킹이 멀티 인페르노 타워를 잡아줄 거라고는 <laughs> 야, 상상도 못했는데, 야, 바바킹 캐리 오졌네요. 엠템의 네 번째 공격. 엠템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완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퍼센트가 딸리기 때문에 완파를 들고 오면서 역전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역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번개 마법과 지진 마법 사용해주면서, 자, 지진 하나 더 써주면서 일단 잡아줬어요. 자, 홀 쪽에 이제 슈퍼, 패슈법이 들어갈 걸로 보이고요. 시즈 훈련소와 바바킹이 이제 투입이 되면서 사이드라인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나오는 법사들이 족족 지금 계속 잘리고 있고, 일단 홀 쪽으로 패시법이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요. 너무 깔끔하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검콩 체크도 했고요. 자, 이제 힐러만 페카한테 붙어주면 끝나. 자, 점프 깔고 힐러가 밀리면서 페카를 따라가야 되는데, 아, 일단 warden을 채워주고 있어. 페카 따라가야 되거든요. 아, 페카 따라가야 되는데, 아, 페카. 아, 일단 퀸한테 걸려있고요. 퀸 체력이 따라있기 때문에 일단 퀸한테 붙어있고, 로얄 챔피언 투석기 방에 일단 넣어줬어요. 자, 페카 피가 얼마 없습니다. 페카한테 붙어야 됩니다. 자, 페카한테 붙었어. 자, 드디어 붙었어. 자, 페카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페카가 살아나고 있고요. 자, 퀸이 이제 여기서 스킬 써야죠. 스킬 쓰면서 바바킹 잡아줬고요. 아, 근데 페카가 싱글리피 걸리면서 자, 일단 다 죽었고요, 이제. 자, 로챔 스킬 남아있어, 아직. 몰라. 로챔 스킬 남아있어요. 자, 원, 아! 아, 페카가, 하, 힐러가 안 붙어준 게 너무 큽니다. 아, 워든 여기서 죽어버렸고, 하하, 이렇게 되면은 완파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아, 싱글 인페르노 타워 잡았지만 남은 방타가 지금 아처타워 세 개가 있고 힐러가 한 마리가 붙어서 피를 채워주고 있어. 자, 아직 몰라. 자, 체력 회복하면 됩니다. 아, 대포가 로챔을 때려주면서 체력을 깎고 있습니다. 아처타워까지 때려주네요. 아, 아. 아, 이렇게 되면서 완파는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일단 발키리 또 체력을 채워주고 있어. 아, 희망 고문하는 거 보소. 아, 미치겠네. 자, 힐러가 계속, 오, 이거 뭐야? 힐러 영웅이야 이거? 자, 발키리 체력 채워주고 있어요. 자, 집합수 잡았고요. 아처타워도 잡을 걸로 보입니다. 이거 몰라, 이거 법사가 뒤에 있기 때문에 몸빵만 되면 됩니다. 아, 발키리 안 돼! 아, 발키리 죽었어. 아, 이것도 지금 약간 달바분들의 첫 번째, 두 번째 공격이 떠오르게 되는 약간 그런 공격입니다. 아, 무조건 완파인데 너무 아쉽네요. 구십오 퍼센트로 마무리됩니다. 여기서 달려라 바바킹이 마지막 공격에서 완파를 들고 오면은 달려라 바바킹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달바가 이별을 하고 엠템이 완파하면은 당연히 엠템이 승리를 하는 거고요. 야, 이거 읽었어, 읽었어. 저격을 당했어요. 이 대공포를 잘라주기 위해서 예티를 넣었는데 레전탑이 나오면서 정리가 안 됩니다. 자, 과연 이 예티가 대공포를 못 자른 게 엄청 크거든요, 생각보다. 여기 라인을 못 자를 수가 있어요, 지금. 자, 역시나 지금 대공포한테 공격을 당하면서 인드가 다 죽었어. 자, 여기서 무적을 써야죠. 그리고 자, 홀 쪽으로 진입을 합니다. 바바킹 퀸은 일단 멀티 인페르노 타워 방 쪽으로 넣어줍니다. 아, 바바킹 퀸 튜브이 약간 늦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 홀폭에 맞았어. 아, 이게 웬일입니까? 지금 홀폭에 맞아버렸어요. 아, 무적을 썼는데 어그로 때문에 홀을 못 잡고 홀폭에 인드 벌룬들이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 이렇게 되면 인드 벌룬이 없어요. 지금 본대 유닛들이 다 죽고 맙니다. 자, 퀸 스킬 쓰고 석궁 잡아냈고요. 해골마법 어그로 끌어주면서 일단 로챔을 살려주고 있어요. 자, 퍼센트도 낮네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퍼센트도 약간 밀릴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완파 안 해도 돼. 완파 안 해도 됩니다. 몇 퍼센트 차이지 이거? 어, 갑자기 계산이 안 된다? <laughs> 뭐야, 이거 계산 좀 해주세요. <laughs> 아, 구십칠 퍼센트입니까? 아, 구십삼 퍼센트예요? 아, 구십팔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구십삼 퍼센트 이거 뭐가 맞는 겁니까? 구십칠 퍼센트 동점이고 구십팔 퍼센트가 역전이에요? <laughs> 집단지성. <laughs> 자, 무적님이 말로 홈런을 칠지 아니면은 달려라 바바킹 마무리 투수가 막아낼지 무적님을. 자, 통발 번개 라벌 비슷한 게 나왔습니다. 지금 용파트만 끝나면은 라벌 돌릴 때 라벌은 솔직히 거들 뿐이고, 자, 여기서 투명 깔아주면서 샌드 쪽에 있는 싱글라, 싱글타워 날려냅니다. 야, 일단은 투명 마법 잘 들어갔고요. 이제 세 시 방향으로 통나무 발사에 굴러갈 것 같거든요. 아니면 이쪽으로 굴러가나? 어디로 굴러가는 거지 이거? 자, 예측이 안 됩니다. <laughs> 야, 로얄 챔피언이 독수리 타워 체력을 삼분의 일이나 깎았고요. 자, 퀸은 통나무 발사에 굴려주면서 투석 기방으로 넣어줍니다. 자, 해골 트랩이 나왔고요. 이게 독수리 타방을 바바킹이 끊어줘야 되거든요. 바바킹 스킬 이제 퀸이 얼어있을 때 써버리고 바바리안들을 몸빵을 세웁니다. 자, 클랜성 나왔는데 일단 독마법 깔아주고요. 잠깐만요. 이거 독수리 타워 잡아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바바킹 뭐하냐? 아, 슈퍼맨이, 아, 못 잡았어. 근데 일단 퀸 스킬 쓰면 잡아줄 걸로 보이고요. 일단 예티가 앞에 주, 아, 몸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예티 한 마리가 독수리 타워를, 아!
아우, 잡아줘. 자, 여기서 벌룬 한 마리 넣어주면서 아이스 써주면서 잡아주고요. 헤드헌터까지 넣어주면서 퀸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센스. 아이스 마법 또 써주고 잡아줍니다. 자, 퀸이 멀티 인페르노타까지 잡아줍니다. 지금 남은 게 뭐냐면 해골 마법이랑 헤드헌터로 요 로얄 챔피언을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아이스가 없어. 자, 무적을 썼는데요. 어? 무적을 썼는데 홀이 지금 빨리 제거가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홀폭을 맞으면 곤란하거든요. 아우, 홀폭. 아, 홀폭, 홀폭에 맞고 맙니다. 홀폭에 맞고 말고요. 아, 해골 마법 깔아주지만, 아, 해골 마법이 또 여기서 나옵니다, 지금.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 통발, 통발 파트 기가 막혔는데. 아, 홀폭에 벌룬이 다 날아가 버립니다. 구십팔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시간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달려라 바바킹이 엠템을 물리치고 십육 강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아, 퍼센트 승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투비전 일구칠이 옴님 슈퍼채팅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
이게 약간 달바분들이 이겼는데 달바분들이 이긴 게 아니고 내가 이긴 것 같아. <laughs>